살고 싶지가 않죠. 아무것도 못하니까요. 손을 쓸 수가 없잖아요.
<laughs> 엄마 표정이 엄청 밝아지셨어요, 지금. 약간 자신감이 생기신 것 같아요. 밖에 다 내놓고 다니셔도 <laughs> 그냥 이렇게 이렇게.
이 정도 좋을 줄 몰랐어. 날아갈 것 같았어요. 진짜 새 세상을 사는 것 같아요. 딱 하고 나왔는데. 림프종 암 와가지고 재발을 3번 했나? 항암 치료하다가요. 카티 했거든요. 근데 그 부작용이 와가지고 패혈증이 와서 이게 손이 이렇게 된 거예요. 살고 싶지가 않죠. 아무것도 못하니까요. 손을 쓸 수가 없잖아요.
어머니가 중환자실에 들어가셔서 사실 거의 가망이 없다고 하셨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손이나 이런 건 생각도 못했고 그냥 살아서만 나오시라고 <laughs> 가족들이 다 그렇게 이제 염원을 했는데 다행히 진짜 병원에서도 기적이라고 <laughs> 하셨어요. 잘 되셨는데 이제 그래 또 이제 치료를 하다 보니까 이제 패혈증이 오시고 이제 패혈증으로 인해서 이제 승압제를 썼거든요. 근데 그거를 이제 어쩔 수 없이 오래 쓰다 보니까 이제 말초 쪽이 이제 혈액이 안 가고 하니까 이게 또 괴사가 됐어요. 그리고 이제 수술을 하게 됐는데 이제 어머니도 처음에는 저희도 아, 이거를 어떻게든 살릴 방법 없을까를 고민을 많이 해보고 찾아보고 했는데 이미 죽은 조직이라서 가능한 게 없고 선생님이 얘기해서 수술했는데 그래서 의수 자체는 생각을 하고는 있었어요. 원래는 이제 병원에서 알려준 데를 이제 컨택을 했는데 거기서는 이제 얘기를 하시는 게 그러더라고요. 이게 조금 부자연스러운 면은 어쩔 수 없이 있고 인천에 사니까 인천에서 알아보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했었는데 좋은 거 해야지 최대한 티 안 나고 좀 도움도 될 수 있는 걸 하자고 해서 찾아보다가 보니까
둘째 딸이 이거 이렇게 엄마 손같이 해줄 수 있는데 찾아본다고 그래서 찾아가지고 여기 오게 됐죠.
블로그나 이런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것들을 봤는데 실로바이오닉이 제일 유명하더라고요. 이랑 발들이랑 모양들이 거의 그냥 본인 손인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설명도 이제 그래서 봤는데 딱 개개인 맞춰가지고 3D로 제작을 해가지고 그리고 오늘 이제 해주실 때도 봤는데 정말 하나하나 다 손에 손색이랑 톤이랑 뭐 모양, 힘줄 다 맞춰가지고 이제 그걸 또 만들어 주시더라고요.
한번
그래서 그 홈페이지에서도 그런 게 있어가지고 아, 그럼 여기 가서 한번 최대한 맞춰서 해보자라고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연락해가지고 네, 어머니 모시고 왔죠. <laughs>
이 정도 좋을 줄 몰랐어. 사실 의수한다 그래. 그러나 보다 이런 거 갖다 껴놔봐요. 뭐 이런 거 집어보고 하니까 너무 좋아요. <laughs> 날아갈 것 같았어요.
어떤 점이 어떤 점이 이렇게
딱 오늘 이거 이제 다 이렇게 됐잖아요. <laughs> 다 집을 수 있고 뭐든지 너무 좋아요. 진짜 새 세상 얻은 것 같아요.
어머니가 원래 본인이 다 손으로 하셔야 되는 성격이세요. 이제 근데 이걸 아예 아무것도 못하고 다 도움만 받고 지내시니까 그게 제일 힘들어 하셨거든요. 다른 사람 도움을 다 받아야 되는 거를. 근데 이제는 뭐 엄마 그쵸, 하고 싶은 거.
웬만한 거 집을 수 있고, 그게 너무 좋은 거예요. 전화기가 땅에 떨어져도 못 죽고 그랬는데 지금 다 되는 거예요. 진짜 살고 정말 좋아요.
그래서 엄마 표정이 <laughs> 엄청 밝아지셨어요, 지금.
<laughs>
기분이 어떠세요?
그래서 아, 너무 좋죠. 이제 외출을 하시더라도 약간 좀 손을 이렇게 최대한 이제 그냥 좀 가리면서 다니게 되고 그랬었는데, 뭐 지금 뭐 그냥 <laughs> 이렇게 <laughs> 밖에 다 내놓고 다니셔도 그래서 약간 자신감이 생기신 것 같아요. 네.
이것까지 했으니까 이제 <laughs> 세상 살아야죠. <laughs> 뭘까?
그래야지.
올라가야죠.
<laughs> 그래서 엄마가 뭐 완벽하게 이제 뭐 그렇게 다 쓸 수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그 엄마가 쓸 수 있는 범위, 활동 범위가 넓어져서 이제 웬만한 건 엄마 하고 싶은 대로 다 하시면서 좀 공주처럼 사셨으면 <laughs> 네, 이제 허드렛 일은 우리 시키고 <laughs> 네, 그런 바람입니다. 네.
제발 하세요. 다른 거 말고 제발 이건 하셔야 돼. 최고로 좋아. 진짜 새 세상 사는 것 같아요. 딱 하고 나왔는데. 너무 좋아요. <laughs>
사실 이제 가족 중에 누가 하나가 아프거나 뭔가 이제 장애가 있어서 이제 생활하는데 어려움이 있으면은 같이 눈치도 보게 되고 뭔가 계속 그런 거 신경을 쓰게 되고 하니까 이제 심적으로 이제 많이 힘들어지는 경우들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혹시 그런 경우가 있으시면은 저는 와서 상담이라도 한번 받아보고 이제 한번 보기라도 해보고 내가 어떻게 될지를 이제 볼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한번 와서 상담이라도 한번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네. 그러면은 이제 아마 <laughs> 하시게 될 것 같은데 그 보시면은 네, 마음이 그렇게 욕심이 나실 것 같습니다. 네.